해가 뜨기 전 에너지 교란학자는 무덤처럼 생긴 모래 언덕 속에서 눈을 떴다. 테이프가 그녀의 모든 생활 공간을 서서히 잠식하고 있었는데 그 푸른 지붕의 오두막에 관한 소문이 담긴 녹음이 반복적으로 재생되고 있었다. 뒤에서 살해당한 당나귀 짐꾼 유령이 말했다. 그 시끄러운 소리를 들은 적 있는데 그건 여러 시대의 목소리야. 내가 너라면 그 기이한 오두막에는 들어가지 않을걸? 문턱 옆에 거지가 말했다. 오두막 밖에서 밤을 보냈었는데 새벽이 될 때마다 오두막 안에서 희미한 빛이 보였어. 들어간 사람도 나온 사람도 없었는데 말이야. 은행 직원이 추측했다. 이 모든 것은 또 다른 나에 관한 이야기야. 그 오두막 안은 죽은 자의 빚과 아무도 갚지 않는 계산서로 가득할 게 분명해. 침대에 누워있는 노부인이 참회하는 듯 말했다. 이 오두막은 기억하고 있어. 밤에 실종된 사람들과 폭풍이 데려가 버린 아이들을 기억하고 있다고. 충분히 들은 에너지 교란학자는 서서히 잠들었다. 바빌론의 주사위가 바람, 마을, 그리고 모든 주파수 속에서 메아리쳤다.
지금까지 난 이 주제를 완성하기 위해 비이성적인 환상 요소를 조금 더해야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미 이루어졌었네. 매력적인 무대, 완벽한 타이밍, 아름다운 관람자들. 지금 내가 유일하게 볼 수 있고 완전하지 않은 구성 요소는 단 하나밖에 없어. 그건 바로 창조자인 나 자신이야. 아니다. 적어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더 있었지.
널 시험할 때가 됐어. 오늘은 어제와 배치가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겠어?
그건 좀 무례한 질문인 것 같네, 로베르타.
그래서 어디가 다른 것 같은데?
아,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그런 피상적인 시선으로 한 예술품의 탄생 과정을 판단해서는 안 돼. 세상의 끝에 있는 교도소일지라도 예술은 죽지 않아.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지원해야 해.
음, 솔직히 말할게. 사실 그는 이곳에서 벌써 석 달 넘게 고치고 있어. 이상주의자 씨가 그에게 전시하라고 활동 장소를 제공한 거긴 하지만 그를 너무 믿는 거 아니야? 갈수록 쓰레기장이 되고 있잖아.
이 땅에는 비슷한 얼굴의 유령이 지나치게 많아. 가르시아, 넌 그런 환영 속에서 길을 잃고 말 거야.
이상주의자 씨, 돌아오셨어요? 이분들은 문학협회에 새로 들어온 신입인가요? 오늘은 성과가 좋네요.
안녕, 가르시아. 오늘의 전시 배치 작업은 순조로워?
전시 배치? 설마 이곳이 예술 전시장인가요?
보시다시피 비이성적인 환상 요소 면에서는 이미 제가 추구한 바를 이뤘어요. 그런데 이 얼굴은 왜 제가 항상 상상해온 것과 미묘하게 다를까요? 이해가 안 돼요. 매일 매 순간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설마 제가 또 발작했나요? 하지만 전 분명 정해진 대로 약을 받아 제 시간에 복용했는데요.
그 약들은 중요하지 않아, 가르시아. 복잡함에 의해 아름다움의 빛이 발하게 해서는 안 돼. 너의 전시는 고전시처럼 변하지 않는 순수한 음유를 가져야 한다고.
제가 멍청해서 이해를 잘 못했어요.
위대한 태양신의 꺼지지 않는 빛을 바라본 적 있어? 그것은 매일 인간 세상에 쏟아지지만 매일 투영되는 얼굴은 그야말로 무궁무진하지. 그거야말로 우리가 추구하는 영원히 바뀌지 않는 게 아닐까? 시간? 하! 그것은 인간이 사로잡혀있는 낭만적인 환상에 불과해. 시간이라 불리는 걸 머릿속에서 버려. 너 자신이 시간 밖을 떠도는 방관자라고 상상하면 될 거야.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모든 것은 일조량의 변화 때문이군요. 계절이 변하면서 태양이 이동하는 미묘한 각도에 따라 전시품에 투영되는 모습이 달라지는 거군요. 그게 바로 이 얼굴이 계속해서 바뀌는 이유였어요. 이상주의자 씨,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것을 완성하는 것이 바로 지금의 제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해야 할 일이거든요. 제 작품, 또 다른 나를요.
방금 뭐라고 했죠? 또 다른 나? 잠깐만요. 가르시아라고 했죠? 가르시아 씨, 당신은 어떻게 또 다른 나의 이름을 알게 된 거죠? 혹시 필명 중에...
레콜레타 씨, 그렇게 조급해할 것 없어. 잘 봐. 시간과 공간이 그의 몸에서 겹친 물결 무늬가 되어버려 외부 세계의 말로는 더 이상 물결을 일으킬 수 없어.
신입, 가르시아는 자신의 전시회를 끝내기 전까지 네가 무슨 말을 하든 들리지 않을걸? 내가 바로 그 증인이야. 저 종이 조각들을 만지작거리기 시작하면 교도소가 무너지지 않는 한 저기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을걸?
그... 그렇군요.
소개하는 게 좀 늦은 것 같긴 한데 전시장이 모두를 환영한다는 걸 알아보는 사람은 없었을 거야.
초대해줘서 고마워, 이상주의자 씨.
친애하는 손님들, 아메리카 문학협회가 이곳에서 무엇을 하는지 무척 궁금하지? 지금 설명해 줄게. 우리는 교도소에서 우리만의 아메리카의 집, 그러니까 카밀라의 시집을 출판할 계획이야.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아메리카의 집이요?
떠들이 카우보이, 뭘 좀 아는구나. 지금 문학협회의 모든 회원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 바로 이 위대한 목표를 위해서 말이지. 그리고 가르시아의 예술작품 또 다른 나는 바로 이 시집의 탄생 과정을 기록하기 위해 만들어졌어. 그것에서 모든 문학협회 회원의 서명과 그들이 쓴 생각의 파편을 찾을 수 있지. 이 모든 것이 하나의 복잡하고 변화하는 얼굴을 형성하고 있어. 아메리카 문학협회의 얼굴을 말이야.
문학협회에 속한 모든 죄수의 서명이요? 타임키퍼, 여기에 도레스 씨의 필명인 우르드가 적혀 있어요.
도레스 씨는 역시 이곳에 온 적이 있었네.
맞아. 너희의 예상대로 도레스는 문학협회의 일원이야. 과거에도 미래에도 영원히. 음, 지금 그녀가 교도소에 어디에 있는지는 문학협회의 회원들에게 마음껏 물어봐봐. 아메리카 문학협회의 회원들은 모두 친절하니 감동적인 만남을 성사하기 위해 음, 최선을 다해줄 거야.
이상주의자, 제가 중력을 잃은 양처럼 의미를 벗어나 떠다니게 하는 무중력이라는 단편 소설을 하나 썼어요. 독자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항에서 시작하거나 순서대로 이야기를 해독해 나갈 수 있죠.
그보다 제 금지구역 좀 봐주실래요? 금지구역에 나온 모든 단어는 해당 단락에서 모두 제거되거나 부호로 교체돼요. 독자에게 계속해서 끊기고 이어지는 독해 체험을 선사하죠.
제가 오늘 새롭게 쓴 부분도 봐주세요. 오, 잠깐. 이쪽은 문학협회의 신입이야? <laughs> 어서 와.
이상주의자 씨, 이게 무슨...
아, 이쪽은 현재 프롤로그를 집필하고 있는 회원이야?
시집의 프롤로그에는 이천 줄이나 되는 하나의 장편시와 모든 설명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여러 언어로 번역된 팔십육 개 단락의 머릿말이 포함돼 문학협회에 속한 모든 회원의 매 순간을 오차 없이 나타낼 거야. 새로운 회원이 들어오면 순환구조 전체가 완전히 뒤죽박죽 되어버려서 모든 문장 부호와 문자의 위치를 바꿔야 하거든.
우리가 문학협회에 들어갔다고 생각해서 전에 쓴 부분을 다 찢어버렸다는 건가요? 느닷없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건 구조에 지나치게 얽매이는 거 아닌가요? 어, 어쩌면 제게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을지도 모르지만요. 저도 참지 못하고 계속해서 구조를 다시 쓰고 조정하곤 하거든요.
괜찮아. 이건 어렵고도 막중한 임무지만 그는 아주 잘 해내고 있거든. 모든 것을 깨뜨리는 거에 큰 의미가 있어. 기존의 것을 끊임없이 파괴하는 게 바로 우리가 하는 일이거든.
그렇다면 그 시집은 언제 완성되나요? 중력을 잃은 양, 끊기고 이어지는 독해 체험, 그리고 계속 반복되는 수정. 이러한 행위가 꼭 필요한가요?
카밀라 교도소의 죄수가 평범한 사람과 다르다는 건 이미 알아차렸을 거예요.
교도관님, 그러니까...
사실 교도소에 들어왔을 때 전 이미 카밀라 교도소의 설립 이념을 설명했어요. 이곳의 죄수는 단순한 문학가나 시인이라고 불리는 자들이 아니에요. 카밀라 교도소로 이송된 마도학자는 모두 심각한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는 용의자예요.
교도관 씨, 당신 말이 맞을지도 몰라. 하지만 그 정신 이상은 대체 누가 정의하는 건데? 교도관? 교도소 의사? 교도소장? 응, 그것도 아니면 외부에서 온 사람? 우리는 사회의 규율에 따라 이곳으로 보내지고 감금이라는 처벌에 따라 신분을 잃었지. 문학협회의 운영에는 간섭하지 마. 그건 우리가 오래전에 한 약속일 텐데.
이상주의자. 이분들은 카밀라에 방문한 재단에서 온 손님이지 문학협회의 회원이 아니에요.
문학협회에 들어오고 싶다고 한다면?
이 기회에 문학협회에 들어와 권력의 시선에 맞서는 실험에 동참해보는 건 어때? 지금이라면 아직 늦지 않았어. 문학은 권력의 시선 하에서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마지막 보루야.
이상주의자 씨, 전 문학협회의 모든 것을 깊이 존경하지만 이곳에 온 건 그보다 더 중요한 임무를 위해서예요.
우리는 신화가 있는 마지막 라틴 아메리카 작가다 라는 말을 기억해? 이 문학이라는 길의 끝에서 난 모든 것을 뛰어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날이 오면 난 모든 것을 망라하면서 무엇보다도 정확한 언어를 찾을 수 있겠지. 내가 이해한 그 어떤 것도 모호하게 전달할 필요 없이 슬픈 굴곡을 이루는 끝없는 시를 완성할 수 있을 거야. 모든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상상해봐. 그 사람은 모든 시간과 물질을 샅샅이 파헤치는 것만으로도 자신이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야. 그건 엄청난 행운이라고.
달콤한 탱크, 부르짖는 누나, 다이아의 노래, 아니 사막. 우리가 있는 도시는 정신병원이야.
타임키퍼, 저건 대체...
저 사람은 아까 자신의 원고를 찢은 그 죄수 아니야?
상태가 이상한 것 같아요. 타임키퍼, 조심하세요.
무슨 일이야?
이상주의자 씨, 큰일이에요. 파블로가 또 발작했어요.
다중, 우리에게 현실은 혐오감을 준다.
여러분, 그를 제압하는 걸 도와주세요.
시를 짓는 건 아주 간단해요. 그건 당 믿음의 집합 속에서 다시 한번 모든 것을 내려놓자.
모든 일반적인 시간관념을 넘 우리의 상대는 시간이고
완 찢어주지. 손님을 잘 대접해야지.
우주론, 고전철학, 세계의 초석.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제 뒤에 장면.
뭐? 응?
조심하세요.
굳이 이래야 하나요?
저의 책임입니다.
이제 마스터와 나뿐이네?
하, 불쌍한 파블로. 일단 제대로 눕혀둬야겠어. 정말 깜짝 놀랐어. 설마 신입들에게 글을 쓰는 것 외에도 그런 재주가 있을 줄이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이 죄수는 아까 마도술 폭주 상태에 빠졌어요. 그리고 그가 읊은 시 하나하나가 마도술을 시전하는 매개체가 되어버린 거죠.
까다로운 조건에 만족하는 시만이 마도술을 시전할 수 있죠. 이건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파블로 씨는 마도술을 시전하기 가장 적합한 시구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뿐인데 그게 마침 마도술의 폭주를 일으키게 된 거죠.
맞아. 그는 감정의 천재야. 순수하고도 야성적인 랭보처럼 온종일 감정의 파도에 잠겨 있어. 그래서 평소에는 그가 쓴 내용을 읽지 않도록 모두가 조심스럽게 그를 통제하고 있어. 하지만 원래 일이라는 건 예상치 못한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니.
부디 이해해줘. 시인에게 평생 시를 읽지 말라는 건 너무 잔혹한 벌이잖아.
보아하니 발작이 처음이 아닌 것 같은 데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잘 알고 있는 것 같네요. 이상주의자, 이곳에 심각한 뇌전증 환자를 숨긴 건가요? 카밀라 실험 파놉티콘 안전관리 조약에 따르면 그는 즉시 교도소 의사에게 보내 치료를 받아야 해요.
잠깐만, 교도관 씨. 설명할 수 있어. 신입이 온 거에 너무 흥분해서 순간 약속을 지키는 걸 잊은 걸 거야. 그게 아니면 그, 그, 그러니까...
교도소 의사에게 넘길 수는 없어. 무한한 영감과 교묘한 구상에 숨겨진 뇌를 냉정하고 말이 안 통하는 폭도에게 맡기고 싶어하는 작가는 이 세상에 없어. 그가 철두철미한 유심론 작가여도 그건 마찬가지야.
운명이라 방대하고도 모두와 관련이 깊은 주제네요. 나도 처음 듣네. 알레프에게 편지를 쓴 적이 있나 보구나.
알레프? 당신의 초대를 받아들이죠. 하지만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이 있어요. 이상주의자 씨.